반갑습니다. 얼음사이다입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아마 치킨이나 맥주 좋아하실 겁니다. 술 같은 경우에는 우리 나이 어린 친구들은 좀 힘들 수 있다 하더라도 아마 치킨 같은 경우에는 국민들의 거의 대부분이 좋아하는 그런 대표적인 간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런데 최근 우리나라에서 믿기 힘든 일이 하나 벌어지고 있습니다. 그 무슨 일이냐? 정부에 계신 높은 분들께서 앞으로 배달 치킨과 맥주를 규제하겠다는 방침을 밝혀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정확하게는 배달 치킨과 맥주의 주문 가격 범위를 규제하겠다고 해요. 자, 이 소식을 의외로 모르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설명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정확하게는 배달 치킨과 맥주를 앞으로도 물론 시켜 먹을 수는 있는데 여기서 맥주의 주문 가격 가능한 범위가 상한선이 생긴다는 거예요. 그럼 얼마만큼만 맥주를 사 먹을 수 있느냐? 반드시 치킨 가격 이하로만 술을 시켜 먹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요거 조금 이해가 안 되죠? 내 돈 내고 내가 주문 배달 음식을 받아 먹는데 거기 가격에 상한선이 생기는 거예요. 아이고, 술을 좀 많이 먹고 싶은데도 많이 주문을 못하는 거야. 자세한 내용 함께 알아보시겠습니다. 이제부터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을 때는 함께 주문할 수 있는 술의 양이 반드시 음식값 이하로만 제한된다는 게 바로 오늘의 포인트입니다. 자, 여러분, 지금 이거 이해가 되십니까? 잘 이해가 안 되죠? 물론 우리가 보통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을 때 예를 들어 가지고 족발이나 치킨 같은 걸 시켜 먹는다면 일반적으로 그 사이드 메뉴로 함께 따라오는 그 술의 가격이 음식값보다 적기는 할 겁니다. 그죠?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2만 원짜리 치킨 한 마리를 시켜 먹는다면 보통 생맥주는 한 몇천 원 정도 할 거고, 그 이제 우리가 술을 보통 1리터에서 1.5리터 사이즈 한 병 정도면 충분할지도 모르겠죠. 자, 하지만 요점은 사람마다 그 술을 먹는 스타일이나 양이 다르지 않습니까? 취향이 다양하다는 거예요. 나는 1리터 한 병만 먹어도 배가 부르고 넘치지만 2리터, 3리터를 먹고 싶은 사람들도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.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소비자가 내 돈 내고 술을 많이 시키고 싶으면 그냥 시키는 것이지 왜 이거를 굳이 정부가 나서 가지고 하나하나 규제를 하고 상한선을 만들어야 되는 건지 제가 바로 그 부분이 오늘 이해가 잘 안 된다는 겁니다. 시청자분들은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혹시 제가 관련 업계에 일을 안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내가 여기에 대해서 뭔가 잘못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있다면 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좋은 상식을 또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국세청에서는 최근 주류 규제 개선 방안이라는 것을 반영을 해가지고 각종 정부 고시와 훈령을 개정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이 사단이 터진 거예요. 치킨 가격 이하로만 맥주 주문이 가능하다. 이게 7월 1일부로 이미 시행이 되고 있었다고 합니다. 오늘이 7월 30일이니까 벌써 적용된 지 한 달도 넘은 거죠. 한 달 정도 된 거죠. 자, 다시 한번 내용을 좀 반복을 하겠습니다. 앞으로 배달 음식을 시켜 드실 때는 반드시 음식 가격을 넘지 않는 수준으로만 술을 주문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아, 국민 노릇하기 왜 이렇게 복잡한지 모르겠어요.
치킨을 2만원치 시킨다면 그 술이라든지 생맥주도 반드시 2만원 이하까지만 주문이 가능하다라는 것인데, 아니 이게 제 생각으로는 아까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냥 좀 내버려 두면 안 됩니까? 시장 소비자들이 자유롭게 사 먹도록 냅두면 안 되는 거예요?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집에서 생일 파티를 하거나 내가 새 집으로 이사를 가가지고 우리 대학교 동기들, 친구들이 집들이를 왔다고 한번 쳐봅시다. 근데 다른 음식은 내 아내가 입이 많이 이것저것 준비를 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치킨 한 마리가 좀 땡겨가지고 우리가 이제 아쉬운 상황이라고 쳐봅시다. 그러면 이때 우리가 사람은 많으니까 단골 치킨집에 다른 음식은 많으니까 치킨을 한 세트만 시키고 대신에 생맥주 같은 경우에는 좀 여러 병 시킬 수도 있겠죠. 손님이 많으면. 그죠? 요컨대 이런 것들을 시장경제 원리에 좀 맡겨두자는 것이죠. 시장에서 소비자들 사이에는 사람마다 저마다 다양한 취향과 상황의 차이가 있지 않겠습니까? 음식을 하나만 시키더라도 생맥주는 여러 병 시킬 수도 있는 거라니까. 이런 거를 왜 하나하나 국가가 나서가지고 뭔가 명문화된 규정을 만들고 규제를 만들고 법을 만들고 상한선을 만들고, 그냥 치킨집 사장님과 손님 간의 자유로운 거래를 냅두면 안 되냐는 것입니다. 왜 자꾸 거기에 끼어들고 제재를 가하냐는 거죠. 이게 그러니까 사람의 어떤 사상의 본능의 차이가 있는 거라니까요, 이런 게. 자, 물론 정부 측을 두둔하는 입장을 살펴보면은 또 다음과 같은 소리를 합니다. 기존의 법령에 따르면은 전화 주문을 받아가지고 조리 음식을 배달할 때 부수적으로만 주류를 판매할 수 있었다고 해요. 그러니까 그 부수적의 기준이 어느 정도냐? 기준이 모호했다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하는 소리가 뭐냐면 전체 음식 주문 가격의 50% 이하, 그러니까 음식값과 맥주값을 최대 1대1 비율까지로만 명확하게 지들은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으니까 자기들은 지금 더 진보된 규정을 잘 만든 거라고 뿌듯해하고 있다는 겁니다. 근데 우리 같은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솔직히 이해가 잘 안 되죠. 왜? 아니 그걸 굳이 그런 식으로 디테일한 규정을 만드는 게 뭔가 의미가 있단 말입니까? 그런 식으로 규제를 하고 판매량의 상한선을 두고 그 왜 그런 짓을 하느냐는 거죠. 요즘 자영업자들 경기도 힘든데 그 술 몇 병 더 팔면 안 됩니까? 맥주를 1리터 먹고 싶은 사람은 1리터 먹고 2리터 먹을 사람은 2리터 먹고, 그 손님이 많으면 좀 집에 더 많이 시킬 수도 있는 거고, 그냥 그거를 자율시장 경제에 좀 냅두면 안 되냐는 겁니다. 맡겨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맥주 같은 경우에도 이거 뭐 당연한 얘기지만 브랜드나 제조 방식에 따라 가지고 그 가격이 다양할 것 아닙니까? 그죠? 비싼 맥주도 있고 싼 맥주도 있잖아. 적은 양의 술을 시키더라도 그 술이 비쌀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. 근데 배달 음식을 내가 좀 저렴한 거 1인분만 시켰다고 해서 그 술은 오늘 좀 많이 먹고 싶은데 그 내가 주문했던 배달 음식 값보다 더 많은 술을 주문할 수가 없다고 한다면 너무 불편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? 굳이 왜 이런 규제를 하는 것이죠? 뭐 때문에 이런 걸 하는 거지? 주류가 이제 통신 판매가 되니까 그게 이제 나쁘다는 건가? 왜 이런 규제를 하는 건지 일반인인 저는 솔직히 잘 상상이 안 돼요.
우리 시청자분들은 이거 어떻게 바라보십니까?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앞만 봐도. 자, 물론 한편 편해지는 것도 있다고는 합니다. 뭐 기존의 식품 제조시설에서 주류 제조시설과 이제 따로 그런 거 시설 구분을 했어야 되는데, 이제 앞으로는 주류를 제조하는 시설에서도 상당 부분 다른 음료수나 빵 같은 것도 제품 생산이 허용된다고 해요. 뭐 그리고 무슨 여러 가지 그런 제조 방법 등록 시간도 좀 기일이 많이 단축됐다고도 하고, 또 어차피 그거 같은 술인데 굳이 가정용이냐 대형 매장용이냐 이런 표시 의무도 번거롭다고 앞으로 폐지가 될 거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규제가 풀리고 해소가 된다는 건 저도 기본적으로 찬성하는 입장입니다. 잘은 모르겠지만 뭔가 긍정적인 거겠죠. 잘은 모르겠지만 이런 규제들이 하나둘씩 풀린다면 배달 음식집을 운영하는 사장님들도 좀 더 편해질 거고, 주류를 제조하시는 그런 주류 사업자분들도 뭔가 좀 편해질 겁니다. 저야 관련 업자가 아니니까 정확한 건 잘 모르겠지만 그래 뭐 이런 거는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데, 일단 오늘의 핵심은 이거죠. 치킨 <laughs> 배달 치킨하고 그 맥주 가격을 규제하는 거. 치킨을 배달할 때 맥주도 치킨 가격 이하로만 팔아라. 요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. 요즘 같은 불경기에 생맥주 한두 병 더 판다고 하면 그거 자영업자분들이 과연 싫어할까요? 이분들이야 식품을 많이 팔면 팔수록 좋아할 사람들 아니겠습니까? 장사 잘 되는데 싫어하는 그 식당 사장님이 누가 있겠어요. 그죠? 이분들이야 많이 팔면 많이 팔수록 좋아할 거라는 겁니다. 소비자도 내 돈 내고 내가 시켜 먹는 건데 이거를 굳이 왜 정부가 끼어들어 가지고 규제를 하는 건지 저는 이해가 잘 안 됩니다. 소비자가 대형마트에 가가지고 기존의 유리병과 캔맥주를 사 먹으시던, 혹은 오늘따라 치킨집에 생맥주가 땡겨가지고 이거를 배달 주문해가지고 사 먹든, 이런 거는 제발 좀 소비자들과 시장 경제에 그냥 맡겨놓는 게 좋지 않겠냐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